공자님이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니 즐겁지 아니한가. 그리하여 친구가 있어 스스로 먼 곳에서 찾아오니 기쁘지 아니한가. 안녕하세요. 신보라입니다. 영상을 통해서 물, 바람, 빗소리, 벌레 울음소리 등 여러분들의 마음의 안정과 쉼을 줄 수 있는 소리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중간중간에 좋은 글귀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보거나 소리를 듣는 분들께서 마음 편히 쉬거나 잠을 자도 좋고 혹은 위안을 얻거나 내면을 돌아보아 생활의 활기를 얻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공자님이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니 즐겁지 아니한가. 그리하여 친구가 있어 스스로 먼 곳에서 찾아오니 기쁘지 아니한가.
안녕하세요. 배우 김건입니다. 오늘은 충청남도 태안반도의 유서 깊은 수목원 천리포 수목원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만리포 해수욕장의 길이는 약 2.5km, 폭은 약 270m의 모래사장으로 만날 수 있고 북쪽에 이어진 천리포 해수욕장과 함께 태안해안 국립공원의 명소입니다. 도로를 따라 태안반도의 가장 서쪽으로 오면서 많은 소나무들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만리포 해수욕장 역시 해송들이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천리포 수목원은 오랜 기간 비공개 수목원으로 이어져 오다 2009년 3월 1일에 들어서 비로소 대중에게 공개됐다고 하는데요. 공개를 한 이후에는 2007년에 발생한 태안 유조선 사고로 인한 환경에 대한 관심이 큰 역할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나무가 아름답지 않다고 해서 함부로 베어내지 않으며 최대한 나무를 베지 않고 길을 만듭니다. 인간이 나무에게 주인 행세를 하지 않기에 나무가 행복하고 나무가 행복하기에 더불어 인간이 행복한 한국 정통의 건축 사상을 그대로 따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것으로 천리포 수목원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렸습니다. 천리포 수목원은 사시사철 아름다움을 간직하고 있는 곳이지만 특히 인근의 해수욕장을 이용하시면서 여름 휴가를 보내실 곳을 찾는 분들에게는 제격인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뜨거운 여름을 바다와 수목원의 짙은 녹음 아래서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